후 불었어.
그래?
와.
불이다.
이야. 이야.
자,
노래를 뭐 불러야 돼, 천일인데?
그냥 우리 건에 천일 축하해.
생일 축하 이거 아니야?
어, 불러줘, 그러면.
천일
야냐 불러줘.
합니다.
축하합니다. 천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조이가 생일 축하합니다.
천일 축하합니다. 와,
얼른 이거 빼.
건아, 건강하게 자라줘서 고마워.
우는데요, 지금?
응.
그럼 나 이거 빼.
이거 빼.
이거 맞아.
자, 이하나, 아빠, 아빠, 동생한테 축하해.
축하해.
고마워해, 건이도.
이거 뭐야? 어? 꽃 먹어줄까?
꽃, 꽃은 어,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음, 음.